포켓몬 카드게임 Pocket에서도 다른 모바일 게임과 마찬가지로 리세마라가 가능합니다. 반드시 얻고 싶은 카드가 있는 경우 충분히 리세마라를 한 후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리세마라 한 번의 소요시간은 약 10분 정도로 약 77장의 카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리자몽, 뮤츠, 피카츄 각각의 팩에서 얻을 수 있는 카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구성하려는 덱을 어느 정도 결정해두고 어떤 팩에서 어떤 카드를 노릴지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프리저 EX와 아쿠스타 EX, support 카드인 이스리를 조합한 덱은 해외에서도 사용 빈도가 높고 강력한 덱으로 평가받고 있지만 아쿠스타는 리자몽 팩에, 프리저는 뮤츠 팩에, 이스리는 피카츄 팩에 포함되어 있어 현재로서는 만들기 어려운 덱 중 하나입니다. 또한 현재 강력한 것으로 알려진 여러 토너먼트에서 우승 덱을 차지한 뮤츠 덱이나 피카츄 덱은 각각 메인 카드가 대부분 뮤츠 팩이나 피카츄 팩에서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고려하여 팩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초보자 가이드에서도 언급했듯이 처음에 많은 팩을 획득할 수 있는 무료 재화가 제공되므로 목록을 보고 본인이 원하는 팩을 골라서 뽑으시면 됩니다. 이 리세마라 방법을 사용하면 평균적으로 1분에 1팩 정도의 속도로 카드팩을 열 수 있으니 원하는 카드를 노리시는 분들은 꼭 시도해보세요. 자, 이제 함께 시작해보겠습니다. 앞으로도 포켓 관련 유용한 정보 영상들을 업로드 예정이니 구독을 해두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생년월일을 선택합니다. 이번 촬영을 위해 생년월일을 임의로 입력했지만 실제로는 올바른 정보를 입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용 약관과 개인정보 처리 방침은 스크롤을 하지 않고 바로 닫고 체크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계정 연동은 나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가 나왔을 때 진행하도록 합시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플레이어 이름을 입력하세요. 플레이어 이름은 30일간 변경할 수 없으므로 신중하게 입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처음의 starter pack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때 목록을 보고 자신이 원하는 starter pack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카드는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튜토리얼을 자연스럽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튜토리얼까지 끝난 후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의 순서대로 팩 개봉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겟 챌린지를 1회 진행합니다. 두 번째, 팩 3개를 개봉합니다. 세 번째, 미션 보상을 수령합니다. 네 번째, 팩 2개를 개봉합니다. 다섯 번째, 미션 보상을 다시 수령합니다. 여섯 번째, 팩 2개를 개봉합니다. 일곱 번째, 레벨업 보상을 수령합니다. 여덟 번째, 미션 보상을 다시 수령합니다. 아홉 번째, 팩 3개를 또 개봉합니다. 열 번째, 미션 보상을 또 수령합니다. 11번째, 팩 2개를 개봉합니다. 12번째 레벨업 보상을 수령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팩 1개를 개봉합니다. 이렇게 모든 팩을 개봉하고 원하는 카드가 나오지 않았다면 화면 오른쪽 아래 메뉴에 기타 옵션에서 어카운트 관리로 들어가 저장 데이터를 삭제하여 재설치 없이 바로 리세마라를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포켓 관련 유용한 정보 영상들을 업로드 예정이니 구독을 해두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